아스트랄 덱인데 황열쇠가 나와 있어가지고 참 그 컨셉 잘 깔맞춤했다 이런 느낌이 들어.
애니, 애니메이션 테마다운 느낌이야.
음.
음,
그 덱 소스 중에 제일 비싼 게 프텍이야.
이거랑 원 오케이.
아니, 나 이졸대 들어가겠구나.
이, 이 덱은 존나 비싼 덱이야. 들어 들어가 있는 넘버즈가 개 비싸거든.
그니까 그니까 뭐 괜찮아. 뭐 이
근데 사실 별로 비싸게 짜진 않았어. 왜냐면 넘버즈를 기존에 음, 넘버즈를
원래 원래 있었으니까. 그러니까 지금 지금 당장 영에서부터 다시, 다시 짜라 그러면 존나 비싼 거지.
그지.
어 넘버즈를 내가 기존에 막 타타겔이다 뭐다 다 구해놨거든.
이게 옳은 지원이지. 어? 자, 그러면 선공 코인토스로 정할 거야? 아니면
사실 난 코인토스는 실물 동전을 선호하긴 하는데.
그럼 남자들 가위바위보로 할까요?
그래.
안 내면 진 거.
가위바위보. 선.
그래.
듀얼. 음, 음, 음. 오케이, 중원 발동.
오케이.
나는 강귀 수플렉스를 패놓겠어.
오케이.
그 다음에 강귀 수플렉스를 소환. 수플렉스의 효과로 패에 있는 강귀 라이징 스콜피오를 특수 소환할 수 있지. 둘로 링크. 강귀 자도 오우거 묘지로 간 수플렉스 라이징 스콜피오 효과. 필드에서 묘지로 하기 때문에 각자의 이름과 다른 강귀 몬스터 한 장을 각자 패에 한 장씩 넣을 수 있어. 강귀 카드를.
오케이.
나는 강귀 거츠.
형은 방금 그 호프 덱의 전개만을 보고도 두렵다고 했지만 형이 자는 동안에 내가 존나 더 훨씬 두려운 호프 전개를 했다.
너무 강력했어.
근데 이쪽은 파츠가 좀 작아서.
맞아.
그러니까 없는 거 긁어 모아가지고 급하게.
급조deck이지.
음. 음.
일단 딴 거 하나 집을까? 오케이.
아 근데 사실 스트럭처 덱만 세 개 사도 나오는 그거랑 가성비가 좀 다르긴 하다.
강귀 트리스코브라
드래그니티는 그, 진- 그 가성비 킹이잖아.
이거는 넘버즈가 필요해갖고
음. 드래그니티는 그냥 그 딱 세 개 사면 세 개 사면 필요한 거 다 들어있으니까.
둘을 집어넣고
거기에 뭐 아스칼론 정도나 한 장 까면 되고.
패에 있는 강귀 헤드배트 효과
아, 아스칼론 포함이야.
자도를 지정하고
아스칼론 들어갔냐?
음.
패에 있는 강귀 거츠를 버린 다음에 패스를 특수 소환.
오케이.
둘로 링크.
벌써 덱이 갈려 나가시는군.
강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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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치기.
진짜
썬더 오거 헤드배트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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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회 증식의 지가 안 잡힌 게 너무 원통하다.
그렇지, 원통하지.
증식의 지 잡혔으면 이렇게 이렇게 시작했는데.
<laughs> 이렇게지, 이렇게.
그 참고로 참고로 나랑 듀얼할 때 내가 무슨 덱을 쓸 또 있는지 모를 때는 증식의 던지는 건 좋은 좋은 선택이 아니다. 상대한테 사십 장 뽑게 해갖고 끝내는 끝내는 덱도 있거든.
뭔데?
아, 벌써 알려주면 재미없지.
그 뭐야
아, 그 레이가 막 중지 던져놨다고 태패 비어있는 그거 짤 있었는데 누가 올린 거?
얘가 내성가이어던가?
아니야.
그 나 나
전이야, 전.
음.
그 나 나한테 당한 거 있잖아.
어.
그 패 다섯 장 털어버리는데 그거 그거 내가 특수소환 몇 번 하는지 세봤더니 삼십오 번 하더라고. 처음 처음에 처음에 들고 있는 패 다섯 장에 더 더해갖고 삼십오 번 특수소환하면 상대가 증지 던졌을 경우에
응.
음.
서른다섯 장 갖고 다음 턴에 다음 턴에 뽑을 카드 없어 이겨.
덱이 사, 덱이 사십일 장이었다면?
되게 사십일 장이었으면 그 마흔다섯 번 하는 루트도 있어.
다 다음 턴에 끝나겠지.
<laughs> 육십 장 덱이었다면?
육십 장 덱이었다면 그거는 어쩔 수 없지.
내가
맞아, 그건 어쩔 수 없다. 상대가 나빴다.
아니야 아니야 그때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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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상 그냥 거기서 전개를 멈추면 돼.
내가 아다마시아를 들었는데 그 패를 패가 한 장씩 사라지는 거야, 묘지로.
자,
그래서 아, 덱으로 돌린 거야?
아니야, 묘지 아니었어. 덱 덱으로 더, 더 들어가는 거였어.
돌린 거야? 아무튼 그래서
어, 들고 있는 다 집어 넣은 거지.
어, 그, 그래서 draw phase 한 장에서 손에서 효과를 쓸라는데 그것도 얘가 막았어.
아무튼 자도 오거가 나왔고, 아니, 썬더 오거.
세비지 <laughs> 다 말해보면 세비지 데몬이 마지막에 나와갖고
음, 썬더 오거.
음, 너도 썬더 효과를 쓸 수 있어.
알고 있어.
그럼 나는 링, 그렇지.
하지만 그 전에 썬더 오거가 치워지겠지.
트위스트 코브라 일반 소환한 다음에 링크.
야, 그 내가 내가 그
묘지가 정말 많이 쌓이는군.
파워로드 오거.
나한테 있는 덱 중에 그 덱이 가장 사악한 것 같아.
그리고 트위스트 코브라 효과로
음.
나는 수플렉스를 패해 놓을게.
효과 내성이 있는 친구랑.
묘지로 가면 감기를 가져오는 친구지. 저 친구는.
어, 그건 강기 공동이니까.
어, 수플렉스.
어.
어,
제일 중요한 거는 패에 있는 강기를 같이 특수할 수 있어갖고.
아 맞아.
강기 재전 발동. 묘지의 레벨이 다른 강기 몬스터 두 마리를 스위프트로 특수 소환. 강기 츠.
나, 난 저번에도 말한 것 같지만 난 감기 제전에 일러스트가 좋아.
어. 나도 좋아.
아, 황해 열쇠.
거츠 헤드배트 한 다음에
감기 근성과 감기 박치기.
뭐 존시나 느낌의 애 없냐 여기?
줄로 링크.
빰빠밤빰.
아 근데 그 정확히
그러니까 관계 존시나 느낌의 애.
음.
누구를 막 이- 모티브로 한 그런 건 없어.
어. 특정 프로레슬러 모티브는 없는 것 같아.
코드 브레이커 바이러스 소드맨.
아, 존시나나 언더테이커 막 그런 거 했으면
그거 그거 아마 했으면 그거 아마 했으면 그 저작권 소송이 당했긴 당했을 거기 때문에
거츠 효과.
더블유더블유더블유이, 더블유더블유이에서
어 그 그대로 그대로 그 걔 거의 비슷하게 됐으면 아마 그 소송 당했을 걸.
콘셉트 느낌만 살려서 하면 안 되나? 막 장의사라고 하든가 막 녹색 티셔츠만 입고 있어도 걸리나?
힘들지? 그것도 힘들지. 그렇게 노골적으로 나오기 힘들지.
오케이. 묘지는 거치 효과로 만지록을 패해놓고 바이러스 소드맨 음. 효과로 상호 링크 있을 때 이 카드가 링크 소환됐기 때문에 덱에서 코드 브레이커 제로데이
제로데이.
이제 이제 둘 먹고 아스트람 나오냐?
아니 걔네 둘로 바이러스 버서커가 나와.
링크.
코로나 버서커.
바이러스 버서커, 바이러스 버서커 효과 상호 링크 묘지에 있는 바이러스 소드맨 제로데이.
걔네 둘이 다시 나와.
음, 음,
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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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크 몬스터 더 꺼내서 여기까지 먹냐?
음. <laughs> 그것까지는 생각 안 했어.
거기도 먹을 수 있어?
어. 그 링크 링크 마커 가지고 연결 끝까지 하면 여기까지 먹을 수 있어.
아, 그게 되는구나.
아니 씨발, 그 링크 소환이 나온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 그걸 모르고 있었어?
아니, 저기 못 먹는 줄 알았어, 난.
근데 여기서 여기서 이쪽 마커 있는 걸로는 못 먹고 그 이- 이렇게 이렇게 이어야 돼.
응.
되, 되는구나, 그게.
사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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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요 마커로 이쪽 먹을 수 있었으면 그 진작에 어 끝났지.
끝났지. 진작에 끝났지. 진작에 그 선, 선공 먹는 놈이 이기는 게임이 됐지.
응. 어.
아, 이거라고 했으면은
사실 지금도 선공 먹는 놈이 반쯤 이기는 게임이긴 해.
음. 링크
러쉬 듀얼은 그런 게 없어서 다행이야.
아니 전개 한 번 했는데 지금 이 묘지 묘지 저거 뭐냐고.
파월. This is 강귀. 오케이, 그러면 이쯤 하면 됐어.
상호 링크가 하나.
하나. 하나야.
그럼 상호 링크가 한 개니까 한 한 번 한 장 바운스.
한 장 바운스. 어. 음.
그
오케이, 그러면 카드를 한 장 세트하고 소환 엔드.
드로우.
아 근데 어차피 아스트람 들어갈 거였으면 그 방금 거기서 그 마, 마스카라 마스카라나 아스트람, 아스트람이 더 셌을 것 같은데.
액. 근데 이 덱 이 덱 컨셉은 킹성비 덱이라 그런 것들 없어.
그건 그래.
아니야. 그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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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 엑스트라 덱에 이조돼 있고 아스트람 있어.
이졸자 들어있어.
택틱스 발동.
호프 몬스터가 엑시 소환 될 때마다
아, 자, 발동하기 전에 내 필드에 카드가 없다.
어.
어센드 페이지를 특수 소환.
특수 소환.
택틱스를 발동.
테기스.
제알 필드를 발동.
샬필드. 어, 참, 음, 그래, 일단 해봐.
아, 제한필드에 신심은 먹을 수 있지.
어.
어 발동에 발동에 신청 먹을 수 있어.
오노마토픽을 발동.
이거 효과 좀 잘 체크해봐 돼.
어. 그러니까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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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효과로 엑시즈 몬스터에 하는 걸 방해를 못해.
그러니까 랭크업 맥시 랭크업 랭크업 매직에 체인 못하고 그 호프 드래그너 효과로 그 엑시즈 몬스터가 나왔을 때 그냥 엑스트라 덱에서 하나 골라갖고 엑시즈 소재로 해.
응. 오노마토픽의 오노마토픽의 발동 시 효과로 오노마토페어를 패로.
오케이, 오케이. 가져와, 가져와.
근데 나는 그 지알피도 그렇게 강한지 모르겠더라.
저걸 컷 못하면.
응.
아니 근데 저거를 해봤자 어차피 그 저 그 저걸로 제대로 활용할 수
일단
오노마토페어 발동.
고.
있는 게 그 그 저지대로밖에 없거든.
카드 한 장 버리고
응.
그 덱에서
아, 점도였으면 막을 수 있었는데.
그 아무 아무튼 그 시리즈.
아, 생각해보니까.
아무튼 그 시리즈.
음.
그 오노마토 시리즈.
아무튼 그 시리즈 가져온다.
걔 걔가 패서 안 오네.
음.
응. 저 적당히 뽑았네.
근데 지금 파이어월 드래곤이 있어가지고 전개 신중하게 해야 돼.
음.
왜?
왜냐면 저 새끼가 날려 저, 새, 저 새끼가 중간에 방, 바운스 시키거든. 전개 신중하게 해야 돼.
아, 링아웃 시켜버리는구나.
음. 그 쟤가 쟤가 그 뭐야 그 링 세 줄 있는데 그 이거 그 두 줄 이거 이거 세 줄 위로 던져버려. 이 두 줄 위로 나가야 다시 돌아올 수 있는데.
일단은 제알필 때문에 파이어 드래곤이 그 저거 엑시 몬스터를 지금 대상으로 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할 수 있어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어.
그 rank up 매, rank up magic만 그 못 막는 거야.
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자 구체적으로 읽어줄게.
그런 거야? 어.
내 필드 위에 엑시즈 몬스터를 대상으로 하는, 그러니까 자 일단 엑시즈 몬스터 하나 꺼내놓고, 자 엑시즈 몬스터가 있어.
아, 아, 효과 발동에 대해.
얘를 대상으로 하는 음 얘를 대상으로 하는 이 효과 몬, 효과의 발동에 대해서 그거에 체인을 못해.
아, 그리고
그리고 내 필드에 엑, 엑시즈 몬스터가 특수 소환되면 걔한테 그 소재 넣어주는 거고.
아, 그, 그, 그니까 체인 막는 거밖에 못 하는구나. 대상 내성이 아니라.
어 내성 엑시즈 몬스터한테 내성을 주는 거 아니야.
아, 내성 주는 게 아니었어?
어,
어.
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rank up magic을 못 막는다고 보면 돼 그냥.
음 그냥 그러니까 소환 방해하는 거를 방해한다고.
음, 너 완전 소소하네 그러면.
음 소소하지.
저거 그냥 그 밑에 하나
양철 금붕어.
그럼 뭐
특소.
특소, 특소 있지?
어 오노마토포.
오우,
특소.
특소, 오, 특소 됐고, 오, 오, 짱 많이 했다.
음 특수 개 많이 했지. 아, 아 그거 안 넣었다.
뭐
사일런트 아너즈 아크 나이트.
줘?
아 있어. 있, 있는데 열다섯 장 효과야 지금.
아 그래? 그럼 어쩔 수 없지.
음.
힘쩔 수 없지.
음.
어디 보자, 내가 넘버즈 있었어.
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나 지금 그 어차피 미래 호프 호프가 쓸데가 없잖아.
어.
얘, 얘 빼고 걔나 넣을까?
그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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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당장 있는데 줄까?
응? 아 사실 이, 너, 이 내가 내가 그 넘버즈를 넘버즈를 <laughs>
그 예전에 예전에 엑스트라 덱 나오기 전에 융합 덱 상태로 그거 한 제한 없었을 때면 그 지금 지금 최강 덱이야.
음. 어.
사실상 최강 덱이야.
아 그랬 그랬으면 난 난 이게 통째로 엑스트라 드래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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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넘버즈거든.
네.
음, 아 나도 있어.
<laughs> 일부터 다 있는 거야?
아 그래?
이빨 몇 개 빠졌어?
이빨 빠진 거 그 내일 내일 그 딱지 가게 가면 다 채울 수 있어.
아,
지금 지, 비싼 거는 어 비싼 건 다 차 있기 때문에.
다 채웠어?
아무튼 아무튼 그러면 아무튼 내가 내가 미래형 얘네들 지금 못 쓰니까 얘가 있었던 걸로 하겠다.
좋아, 편한 대로 해.
음. 자, 양철금붕어 오노마토피아.
응, 노노스피아.
원양어선.
허무한 혼들을 허무한 혼들을 뭘로 이끄는 뭐 방주였는데?
원양어선?
소환대사 기억 안 난다.
얘 효과 효과 좀 봐도 돼?
원양어선 효과 알려줄게.
원형 어선이야.
어, 두 개째.
두 개째. 납치해.
아, 그럼 얘 소환, 소환에 체인할게.
어.
무차별 공개.
뭔데?
주사위를 두 번 굴려.
음.
그 주사위 눈금 이하의 레벨 랭크를 가진 몬스터 전부 파괴.
이십 면체 굴려, 이십 면체.
음.
숫자가 적게 나오길 기대해야겠지?
음, 그렇지.
삼,
삼보다 적은 걸 전부 파괴.
이,
이보다 적은 걸 전부 파괴.
오, 오.
아, 아
오보다 적은 걸 전부 파괴.
다 합치는 거야.
뭐야, 뭐 저런 사기 카드가 다 있냐?
그럼 이제
음, 레벨 오 이하, 랭크 오 이하 몬스터는 전부 파괴돼.
응.
야.
뻥.
뻥뻥뻥.
뻥.
잠깐만. 근데 얘 소환에 대해서 체인한 거지.
어, 소환 성공했을 때, 어,
그러면 얘는 효과 하나 더 있어.
효과 하나 더 있다고.
음, 이 필드가 얘가 파괴될 경우에 엑시즈 소재를 하나 대신 제거할 수 있어. 그래서 얘는 살아.
오, 그래?
음.
그러면은 프리 체인.
어, 그래.
바운스, 바운스.
좀 심한 것 같아, 방금.
야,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은 비싸냐?
안 비싸.
그거 우리 집에
음. 근데 이러면 끝났지 사실상.
그지?
이 덱, 이 덱 별로 안 세네.
거기서 칼리오가 나왔다면?
그지?
거기서 칼리오가 나왔다면? 랭크 팔이었다면?
근데 칼리오가 부를 조건이 안 됐을 텐데?
그렇지. 근데 그 그게 있었어야지.
뭐.
그 뭐야, 팬텀 나이트 라우치를 쐈어야지.
아, 근데 있어야 쓰지.
포톤 드래곤하고 이걸 두 매 넣을 수 있을 만한가?
근데 근데 이러면 끝났어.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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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할 거 없어.
어, 지랄하지 마.
아니야?
어, 지랄하지 마.
이제 이제, 이제 끝났어. 더 할 거 없어. 아씨, 저 파이어 드래곤 개사기네. 더 할 거 없어 이제. 이제 끝나 끝나겠어.
근데 근데 링크 사 정도면 저 정도 효과는 있을 수 있어. 그 넷이나 먹고 나오는데 저 정도 있어야지.
방금 나오는 거 봤잖아. 그 뭐야, 그 대충 대충 다 나오는데.
<laughs> 사실 이것 때문이야.
맞아.
진짜 대충 나오는데.
그럼 저거는 엑시즈 아니면 엑시즈만 효과가 있는 거야?
엑시즈 아니면 그냥 몬스터.
어, 링크 몬스터 빼고 효과 다 적용이야.
어.
더 할 거 없다니까.
미안하다.
야 씨.
데블이랑 원을 돌려달라.